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82번째 Separate Table. 드디어 6부 시작하겠습니다. 5부에서 그 리타 헤이워드의 안하고 그 다음에 존 말콤, 버트 랭카스터하고 여러 가지 좀 오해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그 간절한 어떤 사랑에 대한 어떤 기억 때문에 둘이 키스까지 이어지고 뭔가 새로운 어떤 전환점을 맞는 것 같았죠. 그런데 이제 그 전화가 오고요. 그 전화를 받으러 간 사이에 이제 쿠퍼하고 이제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쿠퍼가 마지막에 얘기를 하죠. 당신 정말로 해서 그 우리 둘 사이에 그 결혼한다는 거 몰랐다고 생각해? 그냥 해서 그 여자가 대단히 용감한 여자라고 이까지 당신을 찾아왔다는 게 그런 얘기를 꺼내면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몰랐지 하면서 그 이외에 누가 또 알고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데이비드 와일더라고 출판사 그 사람한테는 얘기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얘기합니다. 지금 전화 받고 있는 전화 온 그 대상이 바로 그 데이비드 와일더라는 출판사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걸 갖다가 알고 자기가 결혼한다는 사실도 알고 또 자기를 갖다가 방해하러 와서 뭔가 음모를 갖다 꾸미는 줄 알고 지금 엄청나게 격분해서 리타 헤이워드의 방으로 올라가는 장면입니다. 없죠. 그러니까 방으로 올라가고요.
Waiting for you. It's a matter of
네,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갑자기 올라가는 그 순간에 우리의 그 레이턴 벨 부인은 자꾸 이제 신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신문 읽어봤냐? 그리고 우리는 결정을 했다. 내일 쫓아내 달라. 그러면서 당신도 동의하지. 그렇게 그 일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And I may add,
읽었고 그리고 나중에 얘기하자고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요. 이제 드디어 문에 들어섰습니다. 네, 들어섰는데 분위기가 어떨까요?
Be a minute, darling.
darling이라고 얘기합니다. 잠깐 기다리라고 하면서 금방 나갈게 내 사랑. 천천히 해. 탁자 위에 브랜디 있는데 난 안 마셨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알았어. 그러니까 그래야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들어와서 보고요. 아주 이제 네, 오촌하고 그러면서 얘기하죠.
Darling,
파도 소리 좀 들어봐. 우리 이스트 햄스턴 예전에서 신혼여행 아니면 그 여행의 기억을 되살리는 거죠. 우리의 첫여름. 그리고 거기보다는 좀 떨어지는 곳이지만은 그리고 지난 일 다 잊어버려. 우리 그 파도가 넘실거리는 그 밤 기억나? 하면서 이제
you could hear the waves.
전등을 끄면서요. 어떻게 보면 그 과거의 그 밤으로 이제 들어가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저 불빛만 남았고요.
We could wipe out everything that's happened.
그리고 모든 게 잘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키스를 해요. 근데 무반응이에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I don't understand.
어둠 싫지. 너는 진실이 밝혀지는 게 싫지. 그럴 거야. 빛이 무서울 거야. 아, 어둠. 빛이 무서울 거야. 그러니까 어둠을 좋아하는 거지. 진실을 싫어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불을 켜는 거죠.
Are you afraid of the light?
빛이 두려워 하면서 얘기합니다.
Tramps.
What are you trying
아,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거짓말장이에 불과해. 그리고 값비싼 매춘부야. 이러면서 어마어마하게 그 심한 말을 시작합니다.
What did you say to Wilder? How did you put
와일드한테 뭐라고 한 거야. 그러면서 또 늘 보면 약간 피해의식에 있거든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그래, 시골 주인한테서 날 구했다고 자랑했어. 단 10일 만에 굴복시켰다고. 그리고 너무 흥분해서 라이터도 제대로 못 켜더라고. 그러면서 조롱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존, 진정해.
But you saved dear old John
나 당신이 정말 보고 싶었다고.
so much he couldn't even light your cigarette.
Oh, John, please don't be angry with me.
네.
I had to see you.
나 정말 당신이 보고 싶었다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What for?
Desperate to see you.
Why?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도와주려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얘기합니다. 그건 아닐 거야.
To help me? You wouldn't think of telling me the truth. No, you had to have your
자, 맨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늘 보면 이 버트 랭카스터의 대화는 어떻게 보면 강압과 뭐 복종 이런 어떤 사실상 한편으로 이게 보면 약간 선입관 같은 느낌도 좀 드는데요. 작가가 이런 어떤 뭐라 그럴까, 철강촌에서 왔고 아주 그 바닥에서 이제 그 노동자층에서 왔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 그 버트 랭카스터의 그 캐릭터를 그리는 데 있어서 아주 그 뭐야 폭력적이고 그런 어떤 이중적인 좀 단편적일 수도 있어 보이는데, 그런데 또 한편 작가라는 또 직업의 설정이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런 대화 방식에서는 항상 피해와 망상의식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완전히 그 잣대를 들이대서 하는 겁니다.
conquest, your unconditional
그러면서 나의 무조건 항복을 원했겠지.
surrender. And if you could do it, why?
그러면서 날 속이면서 말이야. 그러니까 얘기합니다. 알았어요. 당신 결혼하는 거 알고 있었어요. 처음부터 말해야 했는데 내 자존심 때문에 그걸 못했다고 합니다. 그때 자존심이라는 얘기에 어떻게 버트 랭카스터가 반응하면서 행동하는지. 근데 여기부터 이제 어떤 장면이 눈에 들어오냐면요. 이 위에 전등 있죠. 전등이 좀 기이하게 생기기도 했고, 전등이 전체적인 둘만 놓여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답답하게 장면을 압박하면서 어떻게 보면 둘의 긴장감의 수위를 엄청 더 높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정말로 이 공간 안에서 숨 막힐 듯 같은 답답함을 느끼면서 상대방에 대해서 공격적이 돼가는 버트 랭카스터의 이미지를 갖다 잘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Lying and cheating so much the better.
예, 얘기합니다. 나 알고 있었어. 그래, 알고 있었는데 말할 용기가 없었어.
I still have some.
내 자존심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클라이막스 부분입니다. 그 전등이 오른쪽으로 옮아 붙었잖아요. 그러면서 아주 절망적이고 그런 어떤 느낌을 줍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Pride
네. 자존심 이러면서 얼굴을 짓이기면서 여기서 대화가 명대사입니다. 아까 그 화장에 대해서 얘기했죠. 나 예전하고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아. 그러면서 그거 다 화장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래도 당신은 세상에서 하나도 안 변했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야 여전히. 이러면서 얘기를 했죠. 이제는 이제 그 화장을 가지고 그래, 자존심 화장으로도 안 되는 거였어 하면서 주름이 하나둘 생기다 보면 얼굴이 사그라들고 남자들이 굽실대거나 원할 만한 이유도 곧 없어지겠지 하면서 이제 완전히 그 조롱을 하면서 압박하는 그런 장면의 압권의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저 얼굴이 이제 정면으로 이제 바뀝니다. 네, 저렇게.
You'll be more and more, and then one day this face will begin to decay and there'll be nothing left to make a...
주름이 하나둘 생기다 보면 얼굴이 사그라들고 그러면서, 네, 그러면서 압박을 하는 거죠. 막
Why don't
그만, 그만하라고. 네, 그리고 이제 저 밖으로 사라져 버리고요. 존 돌아와, 가지 마라. 그리고 모든 거짓을 잊도록 해줄게. 제발 한 번의 기회를 더 줘. 이런 대사는 없지만 그런 느낌이겠죠. 네.
come back?
네, 제발 오라고. 근데 계단으로 내려가면서 중요한 장면을 제가 놓쳤네요. 계단으로 내려가면서 어떤 장면이 있냐면, 예, 여기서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여기서 이쯤에서요.
Get off, silly.
이제 그냥 아예 밀쳐버리는 거죠. 예, 폭력적으로. 저렇게 해서 계단에서 쓰러지고 나가버리고, 그리고 네, 부인이 나타나는 거죠.
I'll come at once. You read it, I trust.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도 레일턴 부인은 얘기하는 거죠. 읽었냐 아까 그거. 예, 거기 자기의 그 얘기에만 지금 저 여인이 다쳐서 저런 거에 관심이 없는 거죠. 반면에 다른 부인 말이에요. 글래디스 그 부인은 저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예, 관심을 가지고 괜찮냐 이렇게 물어봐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I haven't read yet. Poor dear, so dark on dear. Thank you again. Then are you all right?
네, 괜찮을 거예요. 이제 됐어요. 이러고요. 다음날 이제 그 아침이 밝은 겁니다. 아침이 밝았는데 아침이 밝았을 때 유일하게 보면 느낌이 드는 공간은 저 2층에서 바라보는 진 젊은이들만 유일하게 보면, 네, 화사한 아침을 맞는 것 같네요. 네, 나머지는. 그리고 여기 누굽니까? 그 경마를 좋아하는 아주 독특한 캐릭터의 그 부인이에요. 영국 영화 같은 거 보면 항상 이런 캐릭터, 이런 분 캐릭터 있는 것 같습니다. 기이하면서 약간 우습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여기서도 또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부인 경마책 왔냐고 물어보면서 그 부인 가는 것 같던데 그 새로운 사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Did you have any I have London unexpected. Ticed.
지금은 이제 차 준비하는 거, 그 새로 온 사람 거는 준비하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전날 존 씨 방에 갔더니 존 씨 안 들어왔던데요. 그러니까 안 들어온 게 아니라 런던에 갔다고 그렇게 대충 변명을 둘러대는 거죠. 쿠퍼 부인이. 그러고 나서 네, 새 손님요 하면서 그 손님에 대해서 평을 합니다.
She's leaving. I don't know. I heard her ask her
짐을 내린다고 하길래 하면서 어떤 평을 하냐면요. 그 여자는 혼자 살 타입이 아니야. 그러니까 모든 여자가 그렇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이 쿠퍼 부인한테는 아니야. 당신 같은 사람은 자급자족형이야. 그런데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해줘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대사가 있거든요.
Ticket, Miss Meacham? Oh, I don't mean the hotel. Best for the price.
예.
Type, really? Oh, yes. They're rare, of course. But you are, for one, I'd say.
네, 당신 같은 자급자족형도 있죠.
You're self-sufficient. I'm very glad you think so, Miss Meacham. Perhaps even gladder than you realize. What do you mean by that? I haven't the faintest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오늘 너무 피곤하고 좀 지쳤어요.
idea.
그러면서 어제 잠을 하나도 못 잤어요.
They're so
그러면서 얘기하니까 이 여자는 자기 얘기합니다. 난 사람들이 사실 두려워요. 그리고 사람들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혼자 사는 법을 너무 일찍 배웠어요. 그래서 말을 더 좋아해요. 하면서 또 자기의 삶에 대해서 또 얘기하는 거죠.
complicated. I suppose that's why I could
네, 그리고 이제 여전히 엄청난 피로감에 있습니다. 근데 이 캐릭터 아주 그 독특하면서 그 안에 깊이감을 가지고 있는 이 숙소의 그 여주인 이 캐릭터 되게 그 웬디 힐러하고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장면입니까? 이제 되게 괴로워하는 장면이죠. 이거 제가 너무 많이 건너뛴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그렇죠. 이 장면이죠. 좀 전에 그 장면은 없었던 걸로 생각을 <laughs> 하시고요. 이게 자꾸 자꾸 넘어가네요. 조금 전에 그 호텔에서 그 경마 좋아하는 그 부인 돌려보내고 웬디 힐러가 이제 걱정이 돼서 온 겁니다. 여기에
Feeling better?
괜찮냐고 물어보고요. 그리고 밖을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는 거죠.
A bit.
네, 조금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No, but I
네, 뭐 어떤 얘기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전에도 이런 적이 있어요. 하면 얘기를 합니다. 돌아오면 기분이 나아질 텐데 기차를 타야 하거든요. 그동안 고마웠어요. 하는 어떤 얘기입니다.
shouldn't worry. He's been out like this.
네.
Let's catch the train.
네. 그리고 그동안 고마웠어요.
Thank you for everything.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여기서 제일 진짜 매력적인 캐릭터는 제가 보면 이제 이 레지던스의 주인인 웬디 힐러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 사람이 전체적인 모든 인간 군상을 다 어떻게 보면 본인 특유의 그런 섬세함과 단호함으로 끌어가면서 사람들에 대한 어떤 이해나 배려가 가장 그 몸에 배어 있는 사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투숙객으로서는 말씀드린 그 부인 있잖아요. 그 매티슨 부인, 그리고 실질적인 어떤 이 공간을 꾸려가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전체에서는 이 웬디 힐러가 분한 이 쿠퍼. 그래서 이런 역할이 되게 매력적이면서 소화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아카데미 조연상의 그 연기 이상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장면으로 이제 가는 거죠. 이제는 그 버트 랭카스터하고 리타 헤이워드 부분이 끝났으니까 더 중요한 이제 부분이 남았죠. 누구? 시빌하고 폴락 소령하고 부분이죠. 자, 저기서 여느 때처럼 등장합니다. 그리고 저 공간에 있는 거죠. 저렇게.
그리고 시빌이 안다고 생각은 못 하겠죠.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두가 알고 있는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Hello, Miss R.B.
안녕하세요. 햇빛이 좋아요 하면서 아주 즐겁게 보면서 얘기를 합니다.
Morning. Might be walking on the chine.
네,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저기 저 바다 하늘 너머에는 뭐 튀니지가 있겠죠 하면서 43년 봄의 아침 하면서 또 과거 얘기로 들어가려고 또 태세를 하는 거예요.
10. My dear Miss R.B.
The West Hampshire Weekly
그러면서
News.
네, 조금 전으로 갈게요. 다른 얘기가 있었어요.
Very good. I remember I was there one morning in 10:43.
네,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속이지 마세요.
I think it was.
이 얘기부터 하고요.
Tell you any more.
그리고 신문 얘기합니다. 대체 무슨 웨스트 햄프셔지요. 그러니까 아는 거죠. 이제 느끼는 거죠. 그거 다 읽었어요? 아니면 당신도, 그리고 심지어 쿠퍼도 다 읽었냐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My dear Miss R.
네, 이제 알게 된 거죠.
Oh.
And to all the others.
다른 사람들도 모두가 다 읽은 거죠.
Yes.
저도 읽었고요.
She's asked Miss Cooper to
엄마는 소령님을 내보내야 된다고 했다고요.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시작하는 거죠.
tell you to go.
I see.
네.
Yes.
Oh, God.
네. 쿠퍼 부인도 이제 안다는 거죠.
Why did you do it?
왜 그런 거예요? 왜, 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Why did you?
네.
I don't know.
저도 모르겠어요. 대답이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Why does anybody do anything
왜 해선 안 될 일을 하죠? 예를 들어서 뭐 음주나 그리고 담배에 중독되는 거, 그거 끊지 못하기 때문이잖아요. 하면서 얘기를 시작을 합니다.
they shouldn't say? Because they can't stop it, I suppose.
끊지 못하기 때문이죠.
Then this wasn't the
그러면서 이번이 처음이 아닌가요? 하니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first time.
거기에 이제 그러면 off 하는 거죠.
No.
Oh, it's
네, 너무 끔찍하군요 하면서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거죠. 난 학교 때부터 해서 여자의 그 죽음이 좀 두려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자의 죽음이 두려웠다는 걸, 여자에 좀 의존을 하게 되는, 그 여자를 좀 찾게 되는, 그래서 힘든 학교 생활을 했고 너무 소심했다. 그래서 학교에서 애들이 나를 갖다가 엄청 괴롭혔고 군 특무상사인 아버지도 나를 경멸했다. 그리고 강제로 날 입대시키고, 그래서 용케 인간 전에 좀 아버지한테 알려드리려고 했더니 아버지까지 사망해서 그 전에 사망했다.
그래서 전쟁 초기에는 장교가 되기 쉬웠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생활을 했는데, 사람들이 경례하고 예우를 해주는 그런 느낌에서 새 사람이 된 기분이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도 여자와 함께 있으면 그까지 이제 얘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Horrid. But mostly of women. I had a bad time at school.
네, 그리고 웰링턴도 아니라 일반 공립학교에 갔고요.
I got that by a wangle, too. It wasn't very difficult at the beginning of the war.
전쟁 중, 그 다음에 여자 문제.
Oh, sir, I thought, I'm someone now.
새 사람이 된 기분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Perhaps some woman might even...
여자들도 여자를 얘기하는 입자 순간부터 해서 막 참지를 못하는 어떤 느낌을 갖다가 안절부절하고요. 그러면서 어둠 속에서 네,
But it didn't work. I'm made in a certain way, and I...
천성이 그랬고 어둠 속에서 네, 지금 이 부분을 또 제가 못 잡았네요.
Lord, I don't want to hear anymore.
자, 여기서
You see, and strangers, because...
네, 어둠 속에서 같이 여자와 있을 때 그러면서 얘기를 하려니까 갑자기 막 구역질을 할 것 같이 생각하면서 예, 그렇게 이어가지를 못합니다.
Oh, stop, stop, stop. I don't want to hear anymore.
근데 내가 왜 이런 얘기를 당신한테 그러면서
I want to talk to somebody about it. I never have, you see, not in my whole life. I'm sorry to upset you, of all people.
Well, why me especially? Why not the others?
왜 나한테 다른 사람들은 상관을 안 하잖아.
I don't
다른 사람들은 그냥 가십거리로 생각을 하겠죠. 그렇지만 당신한테는 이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었다. 나는 당신한테 마음이 편치를 않았다. 당신한테만.
hang about the others. But it won't mean much more to them than just another bit of gossip to snort. But it'll be different for you, Sybil, and that makes me
그러면서 하지만 당신은 달라요. 시빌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마음이 편치 않았다. 그러니까 얘기를 합니다.
very unhappy.
거기에서 이제 처음으로 시빌이라고 불렀다고.
That's the first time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처음으로 시빌에 대한 어떤 감정도 드러낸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감정의 진심을 처음으로 느낀 거죠. 늘 기다리고 있던 그 대답을 시빌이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불러줬는데 그 상황 자체가 너무나 지독히도 나쁜 상황에서 이게 일어난 거죠. 이런 부분이 아주 또 다른 어떤 묘미로
time
About now is that
작동을 하는 겁니다.
What makes me so different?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왜 내가 다른 사람하고 다르냐 그러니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삶을 두려워하잖아요. 그리고 나 역시 당신하고 똑같이 삶을 두려워하고 우린 서로 닮았다고요. 그래서 우리끼리 있으면 모든 삶의 그 두려움을 함께 잊게 되니까 우리가 그렇게 잘 잊게 된 거 아니냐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세상을 두려워하는 입장에서 우리는 같은 느낌을 갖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한테 끌린 게 아니겠냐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To me, others.
네. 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내가 어떻게 다 당신하고 같이 닮을 수가 있어요 하면서 또 얘기합니다.
Well, should we call it? Why we've drifted so much together in this place.
How can you say that we're alike?
네.
Well, it's just that we're both so funny.
네. 그러면서 이제 나름대로 공감도 되는 거죠. 본인도 본인의 삶을.
Well, I
되게 가슴 아픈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짐을 꾸려야 되겠네요 하면서 이제 갈 데에 대해서 어디 갈 데 있냐 그러니까 런던에 친구가 있는데, 그러니까 영 내키지 않고 갈 수 없는 현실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가지 말라고 합니다. 또 시빌은.
better start packing, I suppose.
그러면서 나중에는 보면 구하는데 돈도 빌려주겠다고 하고 나름대로 그런 어떤 도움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이제는 저런 느낌이 더 이상 보면 누구를 기다릴 수 없는 사람이 된 거잖아요. 유일하게 이 공간에 있을 때 늘 밖에서 소령이 오는 걸 기다리면서 소령하고 얘기하는 그런 거였는데 여기서 고통스러워하고요. 여기서 이제 가지 말라고 하고 갈 데는 있냐고 물어보고 어디 갈 거냐고 하니까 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돈도 빌려주겠다고 하고요.
Certificates, you can have those, and I can get you some more.
네, 그런데 그런 문제가 아니라고 그러면서 다른 곳을 알아봐야 된다고.
Want.
I hate to do this, but could you
그런데 거기 전화하려니까 혹시 6페니나 이런 거 싫은데 6페니 잠깐 빌려줄 수 있냐고 얘기하는 거죠.
keep hospital
네, 그리고
about me? Don't worry, please.
네, 전화를 하러 가고 그리고 아주 고통스러워하는 이 장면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제 그 6부를 끊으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이 대사라든지 이런 섬세함이 특히나 여기서 여주인공들의 연기, 리타 헤이워드, 데보라 카, 그리고 웬디 힐러, 그리고 이제 데이빗 니븐까지 그 연기는 진짜 압도적인 연기인 것 같아요. 연기를 보는 즐거움 자체에 이 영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그 몰입이 되는 거. 한편의 그런 어떤 치열한 연극을 보는 어떤 그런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그 7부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